곱창김 선물 받아보셨죠? 그때 솔직히 어떠셨나요? 구워 먹으려면 부스러기 많죠. 그냥 먹기엔 비린내 부담됐죠. 이제 그 고민 끝냈습니다. 삼육식품 무조미 곱창김 선물 세트. 쌈 싸먹는 김으로 더 맛있게 즐기세요. 소포장 10봉 선물 세트 준비했습니다. 국산 곱창김을 정성껏 구웠습니다. 소금 간 없이 담백합니다. 채종유와 참기름 향 고소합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안심하고 즐깁니다. 아이들 김밥 재료로 딱입니다. 어르신 간식으로도 손색 없습니다. 명절엔 선물 세트가 센스입니다. 주는 분은 오래 기억되길 바라죠. 받는 분은 다 먹을 때까지 기억합니다. 깔끔한 포장으로 품격을 높였습니다. 건강과 정성을 담은 선물 세트입니다. 올해 명절 선물 고민 끝내세요. 36년 노하우로 추천드립니다. 명식품 본사가 책임집니다. 정직한 재료로 만들었습니다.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겼습니다. 가족 모두가 좋아할 선물입니다. 선물 세트는 마음을 전합니다. 받는 순간 미소가 퍼집니다. 먹을수록 만족이 커집니다. 끝까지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바삭하고 담백한 풍미입니다. 비린내 없이 고소함만 남습니다. 아이들 도시락에 넣어보세요. 든든한 밥반찬으로 좋습니다. 밥상 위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주부님들이 칭찬하는 선물 세트. 편리하게 바로 꺼내 쓸 수 있습니다. 소포장이라 보관도 간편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열어 쓰세요. 남김없이 알차게 먹을 수 있습니다. 받는 분이 자랑하고 싶어집니다. 주는 분도 뿌듯해집니다. 입소문으로 널리 알려집니다. 명절 인기 선물 세트가 됩니다. 매년 찾게 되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정성 담긴 김 선물 세트입니다. 고급스러운 포장이 돋보입니다. 비주얼부터 품격이 느껴집니다. 센스 있는 선물로 기억됩니다. 모두가 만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든든한 명절 선물이 됩니다. 바다의 건강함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가족 건강을 지킵니다. 아이들도 부담 없이 먹습니다. 어르신들 입맛에도 맞습니다. 간식으로도 활용하기 좋습니다. 술안주로 내놓아도 인기입니다. 쌈 싸먹는 김은 별미입니다. 곱창김 특유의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씹을수록 깊은 맛이 납니다. 고소함이 오래 남습니다. 명절 밥상에 올리면 빛납니다. 풍성한 상차림을 완성합니다. 정성 담은 마음이 전해집니다. 주는 분의 센스가 드러납니다. 받는 분의 만족이 이어집니다. 건강한 김 선물 세트입니다. 무조미라 담백함이 차별화됩니다. 소금 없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참기름과 채종유 풍미가 살았습니다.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습니다. 마지막 한 장까지 맛있습니다. 남는 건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36년 전통이 증명합니다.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명식품 본사가 보증합니다. 국산 원재료만 사용합니다. 위생적인 공정에서 생산합니다.
안심하고 선물하세요. 정직한 선물이 전해집니다. 건강과 행복을 나눕니다. 명절 선물 고민 해결합니다. 소포장 10봉 구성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실속과 품격을 모두 챙겼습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선택입니다. 센스 있는 명절 선물 세트입니다. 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좋아합니다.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식탁 위 즐거움이 커집니다. 풍미와 건강을 동시에 드립니다. 가성비와 가심비를 다 잡았습니다. 받는 분이 감동하는 선물입니다. 주는 분이 칭찬받는 선물입니다. 명절엔 곱창김 선물 세트입니다. 올해는 특별하게 준비하세요. 삼육식품 무조미 곱창김입니다. 쌈싸먹는김 선물 세트로 만나보세요. 명식품 본사에서 준비했습니다.